자, 뿅. 자, 뿅. 야구공님이 십성 만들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해독을 해줬어야 되는데. 자, 천년 영지 획득. 무슨 영지버섯도 아니고. 자, 여러분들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여기도? 근데 적들 배치가 다 똑같다. 근데 자, 부양신공. 자, 해독. 누구한테 먹이지? 주인공한테 먹여야 되나? 따라다라단. 얘 아까랑 좀 바뀌었어. 부금도 좀 바뀌었어. 아니, 저기 많구나. 이럴 수가. 이런 일이? 그래봤자 한번. 자, 힐. 부양신공.
그렇겠죠 뭐. 자, 이렇게 살아남는 거지. 자, 구양신공. 불길하다. 아니, 다구리? 다구리구리? 다구리? 자, 힐. 오, 한방에. 이거 안 좋아. 괜찮아, 다니야, 힘내. 우리들이 있어. 와, 한방에. 너 대체 뭐하는 아이니? 자. 아, 안 좋아. 아, 다니야! 이런 아이야, 꺼져. 자, 재운종 신법 수련 성공. 이게 재운종 신법 하면은 계속 경공이 더 올라가는 건가? 더 많이? 수련 완료할수록? 그런 건가? 이제 육맥신공도 거의 다 또 한 단계 더 올라가겠네.
자, 소석. 자, 현빙 벽화주. 음양조화의 술. 이걸 누구한테 먹이냐, 천년영지를. 고민되네. 주인공한테 주는 게 나을라나? 자, 이제 이쪽만 탐험하면 다 끝나는 것 같은데? 소석. 경공이 조금씩 올라가긴 하네. 안녕. 자. 자. 그렇지. 3급. 황사만리편법? 채찍인가? 그런가 보네. 자, 일단 얻어놓고. 이제 뭐 또 다른 건 더 없겠지? 다 돌아다녀 본 것 같은데? 근데 대체 왜 농구를 했는데 이름이 야구권일까? 정말 신기해. 과연 진짜 주인공은 원작 원래 제작진이 의도했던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
와, 거지가 많군. 동전이 모자란데 어쩌지? 거지들이 많은 걸 보니 개방이 아닙니까? 개방은 무림 제1방으로 제자수가 가장 많다던데 개방 영웅들을 사귈 수 있다면 큰 영광이요. 이곳에 방주를 만나게 해주겠소? 어떻게 해야 영웅이요? 개방 타구진 위력이 강하다고 들었는데 한수 겨뤄보고 싶소. 근데 구양신 그거 진경 그거 안 늘어나나? 구양신공? 그 범위? 아니 개방 제자들 피통이 생각보다 세구나. 아니 이런 개방이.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고요. 가가지고 구양신공. 야, 단예는 거의 쓰레기 수준이네 데미지가. 위험해. 얘들 한 개씩만 쳐도 그래. 자, 일단 내가 몸빵을 해주겠어. 하지만 왠지 장무기 왜 이렇게 어그를 잘 끌지? 어글계의 신동이야. 어그로 겁나 잘 끌어. 다 장무기 패겠다고 달라드는 거 봐. 어이, 어이, 어이. 그래, 아픈 것도 나눠 맞으면 덜 아픈 법이지.
야, 다니엘 죽겠다. 안되겠어. 야쿠콘! 을 좀 써줘야겠어. 죽었어. 안 죽었어. 이런. 자, 뿅. 내 아까림은 내가 한다. 뿅. 어이구. 날 지진 않겠지? 그렇지. 끝. 경험치 아주 많이 얻겠어. 자. 그렇지. 자. 제발 데미지 좀 나와라. 이 쓰레기야. 다네, 이 쓰레기 같은 놈. 넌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는 아이야, 다네야. 노가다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죠. 자, 가라. 그렇지. 4급. 됐어. 자, 이제 오독교로 간다. 여기가 오독교. 독공을 쓰는 곳인 것 같아.
채찍을 쓰는 녀석인가? 차림새를 보니 한족이 아닌 것 같소만. 묘적. 비겁해? 그게 누구지? 난 세상에서 정이 가장 많은 남자야. 아니 뭐야, 대놓고 잠깐 왜 갑자기 주인공을 빨아주지? 이럴수록 이러니까 더 의심이 되잖아. 뭔가 믿을 수가 없어. 사람을 잘 보는군. 위가놈이 위소보 말하는 건가? 아우 잠깐, 아우 회복을 안 하고 왔구나. 그러고 보니까. 회복. 여기 애들은 비교적 약한 편이고. 오! 오 좋아, 드디어 구양신공이 광역기가 됐어. 정말 절정의 무공이군. 절세 무공이 따로 없구만. 어이? 어디서 독을 찾아보세요. 좋아. 조금씩 늘어나고 있긴 하는군. 이 정도면 스토리 좀 진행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10레벨. 소룡이도 11레벨.
자, 일단 비오 외전 먼저. 그래, 이제 책을 한 구하러 가죠. 이게 13권의 14천서를 다 모아야지 집에 갈 수 있어요, 주인공이. 그렇죠? 여긴가 보다. 무량동굴. 자, 이 동굴을 잘 조사해보게. 옛날 컴에서 386 도스 게임이니까 뭐 그렇죠. 486, 386 뭐 이럴 때. 예전에 난 윈도우 95에서 했지만 98인가. 아무튼 고전 게임이죠. 95년도에 나왔으니까. 좋아. 소석이 그 병력탄 재료라고 하는데 나중에 쓸 일이 다 있겠죠? 뭐 어느 형태로든 있겠지. 갑자기 무협 드라마 보고 싶지 않아? 겁나 땡기네. 바둑판? 이거 뭐야? 이 조각상의 여인은 너무 아름답군. 아, 밑에 글이 있구나. 1000번 절하고 4명을 따르면 후회하지 않는다. 미쳤군. 누가 석상에 절하겠어? 아니, 단예! 아, 단영, 석상과 얘기하고 있는 거요? 머리가 돌았나봐. 이게 천룡팔구에 나오지 않아? 그래가지고 맞아. 단예가 이렇게 해갖고 또 기현, 얘가 진짜 김용 무협 세계관에서 최고의 기현쟁이잖아. 자기는 무공을 배우고 싶지도 않고 노력도 안 했지만 알아서 그 무공이 배워지는 그런 애잖아. 아니, 정말 저를 1000번 할 건가? 미쳤군. 1000번이나 절하고도 머리가 괜찮아? 방석이 다 찢어졌군. 그래, 소요파 무공. 자, 책이 두 권 들어있군. 한 권인 북명신공이고 다른 건 능파미보. 그래, 신선 누나의 명을 거역할 수 없지. 그래, 갑자기 기연이 생겨가지고.
단영, 생각을 바꿨군. 그래, 내력을 빼앗지 않으려고 하지만 알아서 내력이 들어오잖아. 북명신공 익혀가지고. 마음대로 떠납시다. 그래, 북명신공과 능파미보 획득. 웬 두꺼비 소리? 이제 나가면 되겠지? 그래, 내력을 흡수해서 쓰는 거. 계속 단에는 육맥신검보 해두면 되겠지? 자, 이제 나가자. 뭔가 개구리 울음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어? 망고 주합! 이것도 단예가 얻는 기원 아닌가? 한꺼번에 몰아놓은 것 같은데? 단예가 얻는 기원 한 번에 다 몰아놓은 것 같은데, 여기다가. <laughs> 진짜 사기잖아. 단예가 그런 면에서는. 자기는 생각도 없는데 막 알아서 막 능력이 생기는 거. 북명신공, 부양신공. 그렇지. 자, 망고주합 획득. 이거 얻어가지고 단예가 만독불침이 되는가 아무튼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것도 소룡이한테 몰아주면 되겠지? 그래, 독의왕. 그래. 항독 능력 상승 100. 자, 이렇게 해서 만독불침이 된다.
자, 이제 염기라는 애가 있는 거처로 가야 돼. 자, 여긴갑다. 자, 여기 염기 거처. 여기가 그 호비와 연결된 곳인데, 설산비호랑 비호외전하고 설산비호랑 염기 거처. 여기서 염기라는 애랑 싸워야 되나봐. 뭐 지금 나는 그래 거의 킹왕짱 세졌으니까 별 문제 없겠지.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어어? 묘인봉. 너! 비열하군! 누가 죽는지 두고 보자. 그래. 내가 야구권 쓰면 넌 한방이니까. 내력이. 저 내력을 흡수해야겠어. 장무기도. 정말 약하군. 정말 약해. 그죠? 아, 나 내력이 떨어져가지고. 구양신공. 아유, 왕조영 임청아 누나도 많이 늙으셔가지고 이제 옛날 그 느낌이 아니요. 구양신공. 끝. 나를 대하는 태도가 빨리도 바뀌는군. 별것도 아닌 무술 실력이잖아. 필요 없다. 너한테 병을 치료하느니 고양이에게 생선을 주겠어. 이 염기가 비호외전에 나오는 적인가? 갑자기 태도 바꿔서 양옆도법.
다 챙겨. 약재 획득. 천황 뭐식이냐? 뭐 얻었냐? 천황 보명단. 또 뭐 없어? 너 죽여야겠는데. 정말 쓰레기 같은 것들만 주는군. 아, 나 기억난다. 나 얘한테도 발렸었어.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 이런 찌끄레기한테 난 왜 그때 그렇게 게임을 못했을까? 아무리 아무것도 공략이고 뭐고 아무것도 나발이고 아무것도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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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다지만 그때 나는 왜 발렸나. 자, 아무튼 이렇게 되니까 이제 다시 그러면 호비한테 돌아가야 돼요. 이 양엽도법이 그건가 봐. 호비한테 필요한 건가 봐. 도보의 낙장법. 자, 호비 거처. 또 무술을 겨뤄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 자, 그래, 호비야, 등짝을 보자. 이제 넌 죽는다. 왜냐면 그렇게 될 예정이기 때문이지. 아니, 호비야! 너 한 번에 데미지가 너 많이 세졌구나. 괜찮아, 나한테는 이소룡이라는 희대의 힐러가 있어. 너 역시나 쓰레기지만 어쨌든 힐러는 힐러니까. 그래, 아우유, 공격력만 늘었지 순 쓰레기 아니야 완전.